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회사에 대한 로열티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증명해내고 답변해내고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회사에 대한 로열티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뭐냐면은 너무 잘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 회사가 최근 가장 크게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 아이템 전략을 공부한다. 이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회사는 이 사람이 퇴사나 이직을 하지 않고 좀 오랫동안 다니면서 회사에 충성해 주길 바라겠죠. 기본적으로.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잘나면은, 그 사람이 너무 잘나면은 항상 어떤 경계심이 있냐면은 이 사람은 와서 일을 잘 할 것 같지만 다른 생각을 항상 한다는 거죠. 다른 너무 이제 여러 가지 뭐 능력도 좋고 하니까 본인만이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좋은 회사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너무 잘난 사람들은 회사에 대한 로열티를 내가 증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뽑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실은 얘는 그렇게 중요한 멘트는 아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그 회사가 최근 가장 크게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 아이템 전략을 공부한다인데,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그냥 그 회사의 로열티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냐면은 1등, 뭐 메모리 1등, 막 이런 말들이 있죠. 그냥 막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그런 좋은 것들을 피상적으로 갖다 붙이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사람을 뽑는다고 쳐봅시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을 뽑을 것 같으세요? 저는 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제가 최근 어떤 것에 관심이 많은지 이런 거를 아는 사람을 뽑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밑에다가 부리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을 뽑아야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한테 기분이 좋을지.
여러분들이 최근에 어떤 뭐 운동을 하는데, 뭐 스키를 타는데, 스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어떤 그 뽑고자 하는 사람이 내가 스키를 좋아하는지를 알고 그것에 대한 어떤 비전을 제시를 해주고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쳐봅시다. 그 사람은 제가 일단은 최근에 관심이 있다는 것 자체를 아는 것만으로도 저에 대해서 굉장히 충분히 공부해왔기 때문에 제가 신뢰할 수가 있고 심지어는 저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을 뽑게 됩니다. 즉, 회사의 로열티라는 것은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 그냥 그 회사가 최근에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 아이템, 전략을 공부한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것을 공부할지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 이것은 가장 좋은 게 바로 DART라고 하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사업 보고서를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 볼 테니까 한번 같이 따라오도록 해보세요. 자, 일단은 DART라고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 치면은 이렇게 전자공시 시스템 기본적으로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회사를 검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시를 하게끔 무조건 돼 있는데 그 이유는 특히 이제 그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발행하는 그런 주식 회사들은 반드시 주주들한테 이런 회사가 돌아가는 내용들을 공시를 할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주들이 그 회사의 경영에 참여할 권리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검토들이 임원 레벨급에서도 다뤄지고 그러다 보니까 임원 레벨에서 경영, 그들이 쓰는 경영의 언어, 그리고 최대의 관심사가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가장 좋은 것이죠. 자, 삼성전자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라고 치게 되면은 정말 여러 가지가 뜨죠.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다 필요 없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은 이쪽에서 주요 사항 보고를 들어가면은 뭐 이런 주요 사항 보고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쪽에서 아, 네, 잘못 말씀드렸네요. 정기 공시 이쪽 란을 들어가게 되면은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업보고서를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이제 검색을 해보시는 것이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업보고서가 뜰 거예요. 물론 이제 가장 최신 접수일자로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셔야지 가장 최근에 관심사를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사업보고서가 나오는데 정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막 되게 많은데 결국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그 사업, 어떤 사업을 하고 최근에 어떤 부분에 관심이 많은지니까 사업의 내용을 클릭합니다. 사업의 내용이 쭉 나오죠. 쭉 가면은 제가 이제 DS를 그냥 예로 들어 드릴게요. DS에서도 LSI, 시스템 LSI 사업부 쪽으로 한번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쭉 이제 내려가면은 네, 이쪽에 있죠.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LSI, 시스템 LSI 사업에서는 코로나 영향에 따른 비대면 학습 업무의 확대 및 신기술을 적용한 제품 등 주요 고객사의 판매 호조와 화웨이 제재 반사이익을 노린 공격적인 쭉쭉 나가서 결국에는 5G 모뎀 내장 SoC, 미세 픽셀 적용 고화소 이미지 센서, 그리고 고주사율 DDI 이런 것들을 개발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하고, 그 이후에는 향후에는 어떤 것들이 관심이 있냐면은 전장, 웨어러블, custom SoC 해서 이제 파운드리 공급처 확대해가지고서 지속할 거라고 되어 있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런 5G 모뎀 내장 SoC나 미세 픽셀 적용 고화소 이미지 센서 이런 것들을 키워드로 해서 뉴스 기사와 어떤 그런 정보들을 재검색을 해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런 부분들이 생산 쪽이나 아니면 뭐 연구소 쪽인데, 연구소로 예를 들어 드리면은 쭉 내려가면은 여러 가지 뭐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연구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쭉 내려가면은 연구개발 활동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보면은 이런 조직도도 확인할 수가 있고, 바로 이 부분인데 잘 보세요. 연구개발 실적이 있어요. 여기 이제 C 부분이고 쭉 내려가면은 DS 부분이 있겠죠? DS 부분이 여기 있죠. DS 부분이 메모리가 있고, 제가 아까 확인하고자 하는 건 시스템 LSI니까 아까 말한 이미지 센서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꿀팁입니다. D램 내장 3단 적층 구조 적용 ISOCELL Fast 센서, 완전히 여기 뭐 마이크로 단위까지 있고 픽셀 수까지 있고, 여기서 어떻게 AP 최적화 시키는지, refocusing, 저조도 촬영, 듀얼 카메라, 완전히 정말 자세하게 다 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Tetracell 이런 것들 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거를 한 번 더 재검색해 보신 다음에 그 정보를 파악해서 그것을 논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면접관들은 여러분들한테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면접관들은 결국에는 실무자들 혹은 임원들인데 결국에는 이러한 것들에 평소에 관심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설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그 회사에 엄청난 로열티를 갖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죠. 여기 뭐 또 LSI 쪽 보면은 이쪽에 USB PD 이쪽 어떤 수분 감지나 전압 보호 같은 기능, 그 다음에 8K TV 초고화질에 대한 DDI 같은 것들도 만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관심을 갖고 어떠한 용어로서 설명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무조건 비메모리 막 확장시킨다고 하고 뭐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몇 위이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가서 실무를 하실 분들인데 그런 회사의 마케팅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실무자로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지금 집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문과 분들도 충분히 그런 부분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재무제표도 문과 분들 충분히 좀 참고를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 아까 어떤 그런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현황 그리고 뭐 주요 원재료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시면은 분명히 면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로열티를 증명할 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DART 한번 꼭 활용해 보시고 특히 대기업보다는 중소중견에는 정말 크게 작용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중소중견 기업으로 따로 발췌를 해가지고 다뤄드릴 테니까 일단은 삼성전자를 가지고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